후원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? 자, 뭐 은행을 가. 그래서 계좌 하나 개설해주세요 해서 개설을 해. 이제 걷다가 나한테 후원하고 싶을 때마다 모아두는 거야. 이 새끼. 잠깐만. 마음이 아픈 친구가 한 명 있다. 친구야, 나락이야. 너 한 번만 더 지면은 진짜 이번 시즌은 다이아가 박혀버리는 거야. 이미 글렀나? 픽 보고 고른다고? 안되겠다. 내가 짐을 덜어줘야 되겠다. 추방자 시너지 가자. 이걸 진짜 해? 잠깐만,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? 가자 형제요. 와, 이악 물고 디오 가는 거 봐라. 이거 생각해보니까 야스오가 나르 상대하기 진짜 편한데. 제가 중국에서 탑을 하던 당시 이제 그 상대 라이너로 이제 루퍼 선수가 나왔었는데 나르를 하길래 제가 야스오 후픽으로 이제 솔킬을 땄죠. 자료가 남아있냐고요? 아, 찾아올게요. 근데 원래 템 없는 나르가 좀 쓰레기예요. 뭐니?
죽음은 날 거스르.
어...
난 살생의
굉장히 기분이 나쁘네. 아, 근데 이대로 가긴 좀 그런데. 아씨! 아니, 이걸 안 가고 있어? 아니, 일부러 뒤에 있는데 이걸 안 가고 있어? 또 왔어?
내 향기를
정신 나갈 것 같아. 싸늘하다. Nice. Fever time 빨리! 이십 초면 하나 더 가능. 오케이, 피버 타임 완료.
포탑을 파괴.
그리고 나 혼자 미는 건데. 하하하. 아하, 벽에 달라붙어서 경험치를 드시고 가시네. 하하하하하. 나 돌아가게 해줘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때는 명예가
아니, 어이없네. 빨리 죽여줘요. 진짜 개 잘했어요 방금.
적을 처치.
야스오야, 그 뭐 뒤는 알아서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모르겠고.
사냥은 절대
<laughs> 아니 뭐 누가 날라오래? <laughs> 아니 누가 날라오래? 어? 나한테는 책임이 없어요. 알키를 누른 건 너야. 근데 저거 어떻게 참아? 이! 아, 야 이걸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히려 괜찮은데?
적을 처치.
오, 에이스 나이스. 방금 형제 협작 지렸다. 좋았다 동생아. <laughs> 동생이 좀 싸가지가 없네. 근데 좀 짧네 말이. 자, 카서스가 가장 싫어하는 거, 칼날부리를 먹고 라인으로 돌아가는 라이너를 볼 때 그 기분. 굉장히 좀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. 좋아, 브라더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브라더는 좋아하는데 나머지 애들이 좀 그렇네. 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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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면 이득일 것 같아 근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괜히 더 했네. <laughs> 아니 형제야, 템의 위치까지 똑같아 버리네? 나? 음.
사냥은 힘이다. 가지는 거
말이 짧다 동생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.
가자 형제야, 끝내러. 아, 끝내지 못하겠다.
난
아, 그 돼지 새끼 마냥 다, 아니, 하하하하하. 원딜이 그럴 수도 있죠. 형한테 형한테 말이 좀 짧다.
더 가자.
아, 뭐야, 불 괜히 썼네? 이건 어쩔 수 없이 형제를 줘야 되는걸? 이거 야스오는 나를 당연히 주겠지? 형제야. 그 누누가 bottom gank 가면 top gank은 누가 오나? 출혈 조심해라 친구야. 나 책임 못 져. 진짜 카밀들 더블유 믿고 건방지게 어? 도란칼 사오는 거 말 때, 볼 때마다 어? 속이 뒤집히네. 아 진짜 그레이브즈가 못 참고 올 때가 됐는데? 외로워요. 외로워요. 진짜 어? 우리 팀을 위해서 이걸 참는다. 진짜 이걸 참는 거 흔치 않은데. 야, 이거는 상을 줘야 돼. 어? 이걸 참는 탑솔이 어딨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끊을 수 있어. 어허.
적을
야, 이게 왜 죽어? 아, 이게 대포가 맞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지막에? 그래도 이걸 끊음으로써 bottom을 살렸으니까. 와, 저거 안 죽냐? 아, 그레이브즈가 날 노려다보고 있는 것 같아. 그분님, 제가 잘못했어요. 저리 꺼져주세요. 아. 아니, 올 거면 빨리 오지, 씨. 아니, 뒤에 있는 거 보고 있는데 한참을 재네. 저거 방금 뭐냐? 허허허. 설마 이거 안 가고 이기진 않겠지? 이걸 안 가고 있으면 그냥 롤의 신인데? 아, 진짜. 빼 궁 있지 않나?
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득은 많이 봤는데 왜 이렇게 속이 쓰리냐? 먹은 놈들이 캐리해주겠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적팀 레오나는 말도 안 되게 단단하던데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근데 왜 이게 내 킬이 아니냐? Why? 여기 한 발자국 나가면 죽을 것 같은 이 느낌은 뭘까? 에이, 설마 죽기라도 하겠어? 죽기라도 하는구나.
당했습니다.
<laughs> 진짜 있었네. 아, 이게 날 믿었어야 되는데, 나의 감각을. 이럴 때 저런 거 잘라야 되는데? 아, 아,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이겨도 나는 텅 빈 승리밖에 못 얻겠네. 야, 그쪽은 살짝 무서운데? 논바 쳤나 설마? 일단 가고 있긴 한데 상당히 안 좋아 보이다.
처치했습니다.
톡! 톡! 애매한데 좀? 나 탱킹이 별로 안 좋은데? 얘들아, 나 너무 아파. 우리 트페는 피도 많은데 왜 안 맞아줄까? 나 죽어 이 새끼야! 와, 야, 모두가 안 갔구나 집을. 아니, 어떻게 모두가 안 갈 수 있어? 어? 어떻게 모두가 안 갈 수가 있어? 아니, 얘들아, 감동이야. 원래 다이아면 이제 어? 갈놈은 가기 마련인데 진짜 모두가 함께 리콜 다 끊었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갑자기 제압골 <laughs> 육백 골이 붙은 다리우스? 카밀은 의아하다. 그 찐따 같던 다리우스가 왜.
네. 아, 그 진짜 백핑. 아. 아. <clears throat> 찍을만 했네, 백핑. 근데? 다리우스가 뭐 했다? 중요 스킬을 다 뺐다. 중요 스킬을 다 빼버린 다리우스의 승리라고 볼 수 있지. 플래시 실화냐? 뭔가, 뭔가 이상해, 얘들아. 뭔가 이상해, 얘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진짜 어쩔 수 없었다. 아니, 이게 기사의 맹세지 뭐가 기사의 맹세겠어요. 봐봐, 다리우스, 다리우스였다면 이 게임을 끝낼 수 있었을까? 야, 근데 방금 그 플레이를 해줬는데 한마디를 안 해? 아, 명 이제 말보다 이제 명예로 표현하려고 그러나? 자, 이래서 원딜 새끼들 응? 해줘봤자 아무 의미 없어. 야, 우지도 그 정도 해주면 어? 감동 먹는 원딜인데. 저 안 나가면 대구는 누가 지켜요?